아, 네, 안녕하세요. 얼떨결에. <laughs> 예. 아, 체조하셨어요? 안 했어요. 그러면 몸 풀기부터 해야 되겠다. 그쵸? 그럼요. 겨울에는 날씨가 어때요? 저걸 말이라고 묻나? 그러셨죠, 지금. 겨울엔 당연히 춥죠. 예. 그런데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자꾸 몸이 굳어지고, 그리고 혈액순환도 안 되고 몸이 냉해져요. 지금 얼굴을 딱 봐도 다 몸이 지금 체온이 떨어져 있거든요. 네네, 이렇게 온도가 떨어져 있어요. 자, 그럴 때 이렇게 몸을 따뜻하게 하려면 가장 손쉬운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 바깥이야. 근데 추워. 근데 방도 집에도 가려면 아직 멀었어. 또 집에 딱 들어가도 왜 이렇게 보일러를 금방 틀어가지고 뜨끈뜨끈하지 않으면 춥죠. 예. 가장 좋은 방법. 혹시 생각나시는 분 계세요? 아마 집에서 지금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늘 아침마다 아니면 저녁마다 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그냥 가장, 아, 목사님 힌트 주시네. <laughs> 이러래. 네, 이것도 좋고요. 가장 손쉬운 방법이 우리 손가락, 예, 딱 펴가지고요. 자, 나이가 이렇게 연세가 들면 우리가 뭐가 위험 좀 조심스러워요? 치매가 제일 걱정 아니에요? 예. 자, 그러면 뇌순환이 되려면 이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손가락에 힘을 빼세요. 예, 맞아요. 빼세요. 권사님 잘하시네. 손가락에 힘을 빡 주면 안 돼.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굳어져요. 손가락에 힘을 쫙 빼고 여기 손가락 힘을 이용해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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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야, 위에도 치고. 자, 제일 아픈 곳 있죠. 아픈 곳은 어떤 곳이게요? 아니, 아니. 사람마다 다 달라요. 아픈 곳은 어떤 곳일까요? 순환이 안 되거나, 그리고 아예 굳어가지고 아픈 줄도 모르시는 분도 계세요. 나는 건강해서 안 아픈가 봐가 아니에요. 아, 당연히 이렇게 때리는데 안 아픈 게 그게 비정상이잖아요. 아프긴 아파야 돼요. 근데 유독 더 아픈 곳이 있어요. 자, 어딜까요? 각자 달라요. 저는 여기네. 또 어디세요? 앞쪽일 수도 있고요. 뒤쪽일 수도 있고요. 정수리일 수도 있어요. 여기가 백회이기 때문에 여기는 많이 좀 해주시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어디냐? 몸에서 위로 흘러야 돼요. 위로. 이 뇌순환이 위까지 흘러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여기도 이렇게 한 번씩 세게 주무르면 되려 굳어요. 부드럽게. 우리는 어떻게 나 자신도 사랑해야 되잖아요. 네, 나 자신을 사랑해야 되니까 사랑스러운 내 몸아, 그래 수고했다. 아이고 하루 종일 이거 짊어지느라고 수고했다. 이거 <laughs> 머리 짊어지고 다니느라고 얼마나 애썼어요. 그쵸? 네. 자, 잠깐 두들겨 봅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서 어디로 넘어오겠어요? 자, 팔도 두들겨 주고. 이거 아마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같이 할 때만 해. 그쵸? 집에서 안 하시죠, 잘? 여기 오면은 항상 오시자마자 <laughs> 목사님 나가서 이거 해주세요. 그래요. <laughs> 자, 두들기고. 자, 여기도 두들기고. 여기. 자, 여기 우리 화병 많아. 한국 사람들. 그쵸? 자, 요렇게 해서 여기 가슴, 젖가슴과 젖가슴 사이 여기를 두들겨 줘야 돼요. 예. 아시죠? 그리고 여기 유독 아프시다. 그럼 내가 뭔가 엉어리진 게 있구나. 그래, 용서하고 다 풀자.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또 두들기고, 배도 두들겨 주시고, 아랫배가 따뜻해야 돼요. 그쵸? 예. 야, 아이고, 내 엉덩이, 사랑스러운 내 엉덩이. 맨날 그냥 의자에도 앉았다가, 걸어갔다가, 예. 허리 안 좋으신 분. 예. 자, 이제 또 손으로 할 수 있는 거. 이제 요건 요 정도 해도 괜찮아요. 또 집에서 하실 때는 밑에도 이렇게 가시고, 허벅지도 가시고, 다리가 굳으면, 다리 근육이 굳으면 무릎도 아파요. 네, 무릎 아프시고 이렇게 발목 아프신 분 많으시죠? 그럼 여기가 많이 굳으신 분들 그러세요. 그리고 자, 간단하게 손에 우리 오장육부가 다 들어가 있죠? 자, 박수를 치는데 여기는 무슨 박수? 요실금이랑 신장 방광이 건강해지는 박수. 근데 유독 아프신 분은 거기가 좀 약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나이가 들면 다 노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유독 아프신 분들은 거기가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되고, 예. 자, 그럼 요실금 예방에, 예, 여기 신장 방광이 튼튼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요렇게. 아니, 박수 소리 안 나야 돼, 이거는. 여기 부분 있죠? 예, 예. 여기가 부딪혀야 돼. 예. 여기는 심장도 있어요. 자, 박수 소리 안 나야 돼. 저처럼 이렇게 나야 돼요. 예, 예. 그 다음에 손끝 박수, 손끝, 손끝. 이건 더 조용해요. 더 조용해요. 예. 자, 그 다음에 손등 박수. 손등, 허리 안 좋으신 분 손등 이렇게 치면 아파요. 아프신 분 계시죠? 예, 저도 예전에 허리 안 좋을 때 많이 아팠거든요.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 나 뭐 박수 못 치겠어 할 정도로 아프신 분 계세요? 없으세요? 저보다 건강하신가 봐. <laughs> 야, 자, 요렇게도.
예. 예, 아프신가 보네요, <laughs> 목사님. 헤헤, 우리 어머니들보다 더 <laughs> 시원찮네, 어떡해. <laughs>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항상 이렇게 손을 이렇게 주물러 주시고, 발도 하루 종일 걷느라고 고생했다. 그리고 또 주물러 주시고, 그러고 이렇게 주무시면 몸이 쫙 근육이 풀리면서 좋아요. 자, 그리고 재밌는 박수 하나 하고 끝낼게요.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좀 두 번째가 조금 힘들긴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몸을 움직여야 되니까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잘 보고 하죠. 오른쪽은, 오른쪽 엉덩이 탁 쳐보세요. 예, 어느 분이 잘 치나요? 찰지게! 아, 찰지게, 다시! 자, 요렇게 딱 치면서 뭐라 그러냐? 졌어! 졌어! 졌어 아니에요. 졌어가 아니고, 옳소로 할까요? 그래. 옳소, 맞소, 그렇소. 맞아요. <laughs> 우리는 졌소라 그러거든요. 우리 사투리가 있어가지고. 그럼 여긴 서울이니까 우리 네.
대구 아가씨예요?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아이고 좋다마 이런 얘기 때문에. <laughs> 자, 우리 여기 서울이니까 옳소로 합시다. 옳소. 자, 여기 뭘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맞아요. 어디서 배우셨구나. 예, 맞소. 예, 자, 아시는 분 계시죠? 네. 그리고 여기는 뭘까요? 아시는 분? 그렇소. 자, 요렇게 때려주는 게 몸에 좋아요. 그렇다고 막 때리면은 멍들어서 그걸 뭐든지 과유불급. 적당히, 그죠? 옳소, 맞소, 그렇소. 자, 잘 따라하세요. 옳소, 딱! 맞소, 딱! 그렇소, 짝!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이거 연습 몇 번 해야 돼요. 자, 시작. 옳소, 짝, 맞소, 짝, 그렇소, 짝, 옳소, 짝, 맞소, 짝, 그렇소, 짝, 옳소, 짝, 맞소, 짝, 그렇소, 짝. 헷갈리면 안 돼. 그렇소, 짝, 옳소, 짝, 맞소, 짝, 그렇소, 짝, 옳소, 짝, 맞소, 짝, 그렇소, 짝. 이제 곧 헷갈린다. 어머니 아무도 이제 치매 안 걸리시겠는데? 저보다 너무 잘하시는데? 이제 이러다가 이제 내가 틀리는 겨. <laughs> 자, 됐어요. 이건 잘했어요. 자, 그 다음에 2단계. 옳소, 짝, 맞소, 짝, 그렇소, 짝. 또 한 번 더. 또 두 번 했어. 그렇소, 짝, 옳소, 짝, 맞소, 짝. 두 번만 하고 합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옳소, 옳소, 맞소, 그렇소, 짜, 짜. 이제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두 번만 하고, 옳소. 이거 한 번, 한 번 하고, 요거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한꺼번에 해가지고 한 번 하고, 그렇게. 자, 시작. 옳소, 짜, 맞소, 짜, 그렇소. 한 번 더. 옳소, 짜, 맞소, 짜, 그렇소, 짜. 한꺼번에 옳소, 맞소, 그렇소, 짜. 에, 헷갈려, 헷갈려. 다시 한 번만 더. 마지막에 정신을 바짝 차리시고요. 자, 치매 예방에 끝내주겠죠? 운동도 되지? 야, 이거 너무 좋다, 그쵸? 자, 시작. 옳소, 짜, 맞소, 짜, 그렇소, 짜. 한 번 더. 그렇소, 짜, 한꺼번에 옳소, 맞소, 그렇소, 짜. 아이고, 잘하셨어. 자, 잘하셨어. 자, 오늘 이렇게 운동 간단하게 땀 좀 나지 않아요? 안 나네. 그럼 또 한 번 더 할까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눈 운동을 평상시에 어떻게 하세요? 못 하시죠? 근데 눈 운동을 하면 어디가 좋아지는지 아세요? 뇌도 좋아져요. 그래서 외상 후 스트레스라고 어디 예를 들어서 내가 교통사고를 당했거나 어디 뭐가 떨어져서 다쳤으면 어디 만약에 걸어가다가 뭐가 위에서 떨어져서 다쳤으면 길 걸어가고 싶겠어요? 무서워서 못 걷잖아요. 그런 어떤 그 트라우마도 빨리 해소를 해주는 게 이 눈 운동을 하면 그렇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 유튜브에 만들어서 이렇게 올렸어요. 그래서 한번 잠깐 틀어보시면요. 요거 한번 좀 틀어봐 주세요. 자, 요 점을 따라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는 점을 따라. 안 움직이죠? <laughs> 자, 이쪽으로 조금 보시고, 처음에는 약간 어지러워요. 그래서 조금만 할 거예요. 눈이 막 피곤하고, 왜 갑자기 잠깐만 멈춰주세요. 네. 자, 요 꽃 있죠? 요 꽃을 따라 이렇게 눈을 움직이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눈만, 눈만. 예. 자, 요 음악도 있거든요. 음악도 들어야지 좋거든요. <laughs> 신이 나시게. 예, 소리가 아직 안 나나 봐요. 그러면 잠깐 좀, 예, 잠깐 멈춰 주시고요. 이거 우리가 운동도 안 하다가 운동을 하면 어때요? 온몸이 어때요? 운동 안 하다가 하면? 와, 쑤셔. 욱신욱신하죠? 눈 운동도 안 하시다가 하면 눈이 약간 뻑뻑해요. 그냥 나 이거 아파서 안 해야 되겠다 하면 안 돼요. 처음에는 안 하던 걸 해서 이렇구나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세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좀 틀어주세요. 저도 앉아서 같이 할게요.
고개 움직이시는 분 계시면 벌금이에요. <laughs> 한 번씩 나가시면서 이거 하시고 나가셔야 돼. <laughs> 예.
중간에 올라갔다 내렸다 하는 거야.
아, 다른 모양도 있고 다 있어요. 자, 이번엔 방향이 바뀝니다. 세로로 했으니까 이제 옆으로 해야겠죠?
고개를 소리소리 흔들는 사람 있어요.
어느 분이요? <laughs> 목사님. 나가실 때 이거 한번 하고 가셔요. 시력 좋아집니다. 이 운동 주기적으로 해주시면.
네, 요거 말고 다른 것도 있는데 그건 다음에 기회 되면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게 둥글게 돌아가는 것도 있고요. 여러